너 일로 와. 오오오오. 먹어? 아, 이거 찍고 먹을래. 응. 응. 음. 일단 비벼 먹어볼게. 음.
뭐?
투.
에이케이치 나고야.
나, 어.
여기.
나고야. 제일 빠른 거?
삼십육 분?
몇 분 남았어?
십 분.
좌석 배치도 선택할까? 오. 짬이 있네요. 나고야 짬. 여기 나오려나? 오.
이십 개 한정이래. 이거는 끝났겠다.
응. 지금 너무 저목이야.
그지? 같은데?
나 요거.
응.
그리고 나 나중에 보내줘.
음.
꽉 껴있네. 음.
음.
오케이.
음,
밥 짱 많아.
그랬어?
응. 오빠 나 먹어볼게. 왜냐면 내가 이걸 다 먹을 딱 다.
그게 특인가?
응?
그게 특인 그게?
그게 상이라고. 잘 먹겠습니다. 진짜 배고프다, 그치?
응, 응,
음.
뭐, 응, 아,
손법을 따라야지. 그치? 젓가락으로. 짱이야?
응,
응. 나 수저로 먹어야겠어.
응,
맨날 짱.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좋아. 더 넣어 먹어.
어, 고마워.
네.
급해? 미국 갔을 때도 오빠.
이거 사줬어.
응.
맛있겠는 게 아닌데?
지금 고수 아니야?
시소라고 했잖아, 내가.
나도. 먹어볼게.
졌어.
난 기본보단 이게 더 맛있어.
좋네.
오빠는?
어, 맛 비슷한데? 맛있어.
음, 음. 다 넣어야지. 나는 이거, 이건 안 넣게. 이거.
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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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부터 넣어봐.
그것도 해봐야지. 또.
나도 넣어줘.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보여, 보여.
저기 불 있어, 드론, 드론.
여기에 김. 오빠 김 했어?
응.
난 아직 안 했어. 있을까?
어, 그럼 문어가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먹어볼게. 오빠 어때?
오, 맛있어. 오,
음. 이게 뭔가 제일 내 스타일 아닐 줄 알았거든?
음, 괜찮다.
응. 음. 오빠 이걸로 먹어봐.
음, 이 사거리 삼십 만
응. 다들 퇴근?
완전 이쁜.
그니까. 대도시다. 어머. 이 좁은 데 욕실도 있네, 그래도.
치아마.
예. 갑시다.
이제 됐지?
응. 됐다. 성공.
차거리 모양.
그치? 응? 내 아이패드를 두고 온 이유가 있어.
왜?
Such a beautiful night to make a change in our life.
땀 왜 이렇게 나?
당황스러워.
응. 이것 봐. 봐봐. 원래 그냥 반지 사주려고 했거든? 근데 오, 오빠가 나 바빴어.
이런 건 언제 했어? 고생했어.
응. 이것 봐. 처음에 이거, 이걸로 했거든?
뭐야, 이거 언제 한 거야?
이거 그 친구, 달러닝 친구들 만날 때.
응,
근데 이게 거꾸로 된 거야.
응.
그래서 그 다음날 출근길에 다시 찍었어. <laughs> 그리고 또 있어!
너무 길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때문에 늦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웨이팅이야? 헐. 근데 자리는 많은 거 같은데?
여기밖에 안 되나 봐.
어?
여기밖에 안 되나 봐. And one 몬자야끼 and cheese. Yeah.
바보.
짜니.
짠! 첫 남아비로 위하여. 이건 치즈 추가?
아, 치즈가 따로 를 최대한 타가지고 좀 탄 정도?
응. 그게 맛있어?
어.
역시 몬자야끼 고수는 달라.
<laughs>
<laughs> 스위테.
띠용, 띠용.
띠용, 띠용, 띠용.
발이 하나도 안 맞네.
<laughs> 컷! 여기 가보자. 저기 건너서, 건너서 한번 찍어야겠다. 그치? 왜 찍어?
안 시원해?
오빠, 이거 수저 필요하겠는데? 잠깐만. 어, 됐다. 응, 맛있어.
이 정도? 왼쪽이야?
저기 바로 있어.
어디?
보면은 저기 그렇지.
오, 이거지, 오빠. 이거. 얘야? 오, 지진.
응.
오빠, 근데 웨이팅 안 할 것 같기도?
그니까.
아닐까?
안 할 것 같아. 안 해, 안 해.
오, 여기 갈 거예요?
줄인가?
줄인가 봐.
줄이지.
아, 안쪽도 줄이 있네. 나는 이거.
오빠 이거 해?
오빠 맘대로. 나눠 먹어볼까? 종류 여러 개 해서?
다녀올게.
잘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발라 나온 거였구나. 나 뜯어볼게.
응.
오빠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아니,
오빠 가운데 좋아하지? 아이고. 아, 이건 같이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 내가 나오게. 어때?
나는 싫어.
어?
아니야.
이렇게 먹어볼게. 오빠 이거 봐.
우와.
음. 아, 버터가 맛있어? 먹어봤어?
아니.
웨이팅이 아니라고 해줘. 오빠, 내 생각보다 깊숙이까지 줄이 있어. 안 연 거 아니야? 헉! 예, 우리가 잘못 쓰고 있었어요. 쓸데없는 곳에 줄 쓸 뻔했네. 내 거 먼저 나왔네. 이거 오빠 건가? 아, 뜨거울 것 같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보자. 난 일단 기본을 먼저 먹어볼게. 우와.
그리고
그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그거 뭐지? 이타마키마스?
응.
빨리 먹어, 말해봐.
되게 진한, 진한 된장찌개.
응. 된장찌개 맛이야?
응.
음. 마지막에 터뜨려야겠다. 먹어, 먹어. 맛있어?
응. 응.
뿌려볼게.
응.
야, 이거 완전.
맛을 봐봐.
자, 이거 먹고.
응.
원하는 분위기.
응.
이것 봐. 응.
나고야 성.
스미마셍. 오. 소데스카가 무슨 말이야?
그렇습니다. 그지?
응.
하늘을 보니.
<laughs> 햇빛 보니까?
응.
우와.
유튜브 있어.
<laughs> 제 남자친구는 햇빛만 보면은 기침이 나오는데
진짜 재치.
재채기. 그래서 오빠 잠잘 때도 불 갑자기 켜면은 재채기 나잖아. 나 진짜 그런 사람 처음 본다니까? 그치.
저 사람들.
어쩐지 코가 귀엽게 생겼더라.
여기가
응.
일본 통일한. 여기는 물이 차 있네, 그지?
응, 엄청 차 있다. 우와.
조심해.
알겠어. 맞아, 주심. <laughs> 아, 오빠 이온몰이 바로 여기 있네.
우와!
<laughs>
우리.
아, 여기 그늘에 있으니까 서늘해, 그래도. 오빤 더워?
응?
<laughs> 귀여워, 오빠.
응.
애기 봐. 이온몰.
보이스토리.
이게 백 엔씩에서 이백 엔.
예. 음. 이쪽이에요?
응.
시다. 쏙. 오스 상점가 도착. 맞아. 오빠 이거 장어 무스비.
맛있는 거 많다. 음, 그거 맛있다.
레전드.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오빠 이거 이거 명란?
새우
아니다. 연어?
삶은 연어. 오, 대박.
우와, 나 이런 거 실제로 처음 봐, 오빠. 스팸 무스비.
엄청 고생 느낌이지.
그래? 여긴 깔끔한, 응.
이런 데
수로문 시장보다 조금 더 깔끔하고, 근데 비슷해, 또. 그치? 오빠 꾸며? 나도 꾸며볼게. 되게 작네? 아, 안 돼.
좋아, 좋아.
오빠랑 근데 똑같이 될 것 같아.
된다, 됐다. 아, 놓지 마. 어?
한 번에 뽑았어요.
넌 다 해놔.
어, 푹신해, 오빠. 헉? 이렇게 생겼어.
뭐야?
몰라.
이게 무슨 맛 시킨 거야?
포도? 뭐, 블루베리?
블루베리인가?
이거 뭐야? 이거.
먹어봐.
어.
이거야?
여기야?
이거 다 맞아.
어, 맞다. 아, 여기였네.
어, 여기.
하마창. 갈까? 헉, 문이 이래.
여기 또 야키토리고 막 다 모여있네.
Let's go.
응.
오빠가 한번 봐봐요.
<laughs> 상추.
산추가 뭐야?
상추 아니야.
아, 세금 포함된 가격이래, 이거.
일단,
응. 모둠이 없나?
어, 딱히 화소요.
고구마, 쌀. 오, 예.
영상 찍어?
응. 오빠가 해봐. 말아볼까?
마지막에 찍어서 먹으래.
아, 이래서 여기에 파를 올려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오,
그 영상 많이 보고 봤어.
그래?
응.
참기름 향나?
와, 엄청 많아.
양해?
<laughs>
먹고? 다 먹어? 음. 먹을게.
응.
나 이거 찍고 먹을래. 짠. 약간 음료? 오. 진짜 큰데 이건? 두 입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내가 한 입만을 해도 돼?
그럼 우리나라에서 못해.
와. 그러니까 못해. 진짜 못해. 이걸 한 입만 해?
먹어 먹어.
아, 이거 큰데? 미안. 오빠 얘 먹어라.
알겠어.
진짜? 물어보면 되지.
어,
응.
너 안에 혼자 있을 수 있어?
응.
이거를 좋아하시네.
짠. 짠.
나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야?
응? 우리?
나 혼자.
또 시켜.
가야겠다.
먹어봐.
응?
먹어봐.
스게, 스고이,
어? 그거 곤약일 것 같아.
수제비,
미소야?
갈비찜이야.
진짜?
응.
이심의 문화?
그럼 왕까지.
응.
와우.
오빠 이 정도면은 있겠다.
뭐가? 없으면 안 되지, 반칙이지.
응. 오빠 진짜야?
싼.
이, 이런 것도 있고. 그래, 더 할인이 됐어.
음, 그러게.
오빠 먹고 싶은 거 있어?
싸운데
계란 야끼소바? 좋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맛을 또 기억해야지.
놀러와. 오오오오.
오리.
올인.
맛있긴 하겠다, 그치? 무퓨린 맥주. 이거 오사카 갔을 때 오빠가 추천해줬던 거.
인생을 진짜 추천하는 건
아니, 근데 맛있었어. 요시노야. 응. 헉, 그러네. 근데 엄청 많아 보이진 않아. 웨이팅 시작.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오,
오, 오빠 손이. 응. 맛있겠다.
でございます。
그러려고.
前方のキューアールコードを使っていただいてご注文いただくようにお願いします。
먹어볼게.
天むすだけの注文ができませんので、必ず天むすとご一緒に朝の定食もご注文いただくようにお願いいたします。
음, 음.
진짜 일식이다 완전. 그지? 완전 일식.
오빠, 나 이거 안 먹고 갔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
응?
그 정도야. 응. <laughs> 오빠 잘라줘야겠다.
응?
이건 새로운 음. 이거 라지 안 하길 잘했다. 양 많아. 먹어볼까? 음.
タレがそこに入っておりますので、よく混ぜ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